시크한 헬레나 촉촉 레드립 메이크업 시작합니다. 어, 요철과 모공을 없애는 메이크업 포에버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어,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요철과 또 모공을 커버해 줄게요. 넓은 면으로 밀면서 터치를 하면 모공 속으로 쏙쏙 들어가거든요. 그런 다음에 톡톡 두들겨 주시면서 흡수시켜 주십니다. 다음에 홍조와 잡티를 가려주게 촉촉한 타입의 한스킨 blemish 컨실러. 하드한 제형은 어, 갈라지게 만들기 때문에 이 제형 굉장히 좋더라고요. 다음은 다크서클이 심해져서 요즘에 쓰고 있는데요. 음, 핑크 컨실러 써서 다크서클 없애줄게요. 소량 양 조절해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바비 브라운 토스트 십사 번으로 윤곽을 잡아주고요. 피부색보다 반톤 어두, 어두운, 어두운 쉐딩으로 어, 얼굴 쉐딩 잡아줄게요. 눈썹은 섀도우 형태로만 잡고 브로우 마스카라로 부드럽게 표현해줍니다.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지 않게 스모키한 색감으로 눈매 음영을 주고요. 이때 뭉치지 않게 고루 펴발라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어두운 색감으로 그라데이션해서 점점 진하기를 표현해 주시고요. underline을 잡아 깊이감 있게 표현해 주신 다음 그 펜슬 가지고 아이라인까지 터치해 줄게요. 그러면 라인을 또렷하게 잡지 않았기 때문에 어, 눈매가 그냥 음영이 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으로 눈매가 완성이 됩니다. 마스카라로 눈매를 더 또렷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맥 레트로 매트 립 컬러로 예, 입술 안쪽에만 발라가지고 점점점 더 물들어 보이게 립 표현을 해볼게요. 이때 라인을 또렷하게 잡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안쪽에 촉촉한 립 락커를 발라 생기를 줍니다. 이상으로 시크한 헬레나의 촉촉 메이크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